만나서 반갑습니다. 유튜버 핑퐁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지난번에 연루 챕터 일에 이어서 연루 챕터 두 번째를 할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지금 여기서 놀다가 낙하 데미지를 받아가지고 지금 체력이 별로 없어요. 자, 일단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거를 하나 들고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센트리 타워를 하나 들고 가시는 게 좋아요. 뭐야, 임마, 일어나. 센트리 타워를 두 개 다 들고 가셔도 상관없는데 두 개 들고 가기가 좀 이게 어렵거든요. 자, 이거 두 개를 들고 가시면 좋습니다. 좋긴 좋아요. 진짜 좋아 이게. 자, 센트리 타워 일로와. 땡겨. 자, 두 개를 들고 가세요. 가자. 빠밤 빰 빠밤 빰 빰 빰 빰. 점프. 자, 이걸 왜 들고 가느냐? 이제 그걸 좀 지나면은 이제 그 이유가 나옵니다. 제가 들고 가는 이유가. 자, 이걸 들고 가면은 이게 상당히 진행 속도가 느려요. 자, 그렇지만 그래도 들고 가야 하기 때문에 들고 가는 겁니다, 이거를. 자, 이제 이걸 들고 가면은 무슨 일이 생기느냐? 정말 이제 깨기가 쉬워져요. 이 다음 스테이지라고 해야 되죠? 자, 문을 열고 던져줍시다. 던져. 내려놔. 밀어. 밀어. 아, 이렇게 밀어요. 자식들. 자, 밀어주고, 밀어주고. 들고 가요. 됐어. 됐어. 자, 원래는 제가 보통 이거를 한 개를 들고 가는데 지금은 오랜만에 두 개를 들고 가네요. 이게 난이도가 어려움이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 두 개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됐어. 잡아. 됐어. 들고 가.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문 열고, 야, 문 열어. 땡겨. 저기다 하나 던져줍시다. 그리고 하나 땡겨요. 일로와, 임마. 어, 이거 뭐야? 아니? 아, 이 진짜 체력인 줄 알았네. 엄청 좋아했네. 자, 문을 열어요. 문 열어. 자, 저기 센트리 하나 있죠. 자, 이걸 들고 가는 이유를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제가 지나면은 이제 이 센트리들을 가지고 방어를 해야 돼요. 자, 뭘 방어를 하느냐? 이제 밀려오는 combine들을 방어를 해야 됩니다. 자, combine들을 방어를 해야 되는데 그때 이거를 사용하면 정말 굉장히 좋습니다. 진짜 좋아요. 자, 절로 하나 날려줘요. 얘도 저기다 날려주세요. 그리고 저는 이제 이렇게 점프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이 물을 밟으시면 안 됩니다. 지금 전기가 통하기 때문에 죽어요. 죽을 수가 있어요. 전기 데미지가 꽤 셉니다. 자, 날려줘. 오, 나이스. 자, 들어. 됐어. 누가? 점프! 너는 왜 쓰러지냐? 자, 됐어. 자, 점프. 밟아. 점프. 됐어. 점프. 어, 좋았어. 가자. 일로와, 임마. 땡겨. 자, 저기다 던져요. 자, 여기가 지금 좀비가 있거든요. 자, 여기 센트리 하나, 여기다 하나 세워줍시다. 그리고 얘 하나 딱 때려줘요. 좀비에 대해서 반응 못하죠? 얘네들이? 하네? 이건 못하더니?
야, 왜 못해? 아, 너, 너 뒤, 뒤 보고 있었구나, 자식. 미안하다, 내가. 왜 반응 안 하나 싶었네. 자, 일단은 가도록 하죠. 자, 요거 들어. 놔. 오케이. 됐어. 와우. 힐이다. 와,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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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기쁘다. 아, 씨. 힐을 먹다니. 자, 힐을 먹었어요. 자, 힐을 먹었고. 자, 가도록 하죠. 빠밤. 센트리 타워를 계속 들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던져. 어딨어? 타워 하나 저기 있다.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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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아니마. 아니, 하나. 자, 이거를 올라가요. 데리고 들고 올라갑시다. 쭉쭉쭉쭉, 쭉쭉. 자, 그리고 여기에다 하나 세워놔요. 세워놓고 이거 하나 또 땡겨요. 어딨어? 일로와, 임마. 땡겨. 들어. 됐어. 갖고 가. 빠밤빰 빠밤빰 빠밤 빠밤빰. 자, 그리고 여기 위에 올라가면은 아이템이 있어요. 자, 아이템 하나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로켓포. 좋았어. 로켓 런처야. 자, 그리고 이 센트리 타워를 지금 갖고 온 게 아주 도움이 됩니다. 세워놔. 땡겨. 세워놔. 부셔. 밀어. 밀어. 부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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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던져. 됐어. 자, 오케이. 됐어. 땡겨. 자, 땡기시고 던지세요. 땡겨. 됐어. 자, 들고 가세요. 자, 얘를 이제 끝까지 들고 온 게 정말 얼마나 좋은 판단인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다 세워놔요. 그럼 쟤들이 잡아줄 거예요. 자, 임마. 들어. 됐어. 자, 이렇게 알아서 잡아줍니다. 그냥 세워놓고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좋아. 좋아. 떨어뜨려. 일로와. 됐어. 됐어.
계속 포착되고 있어요. 근처에 포탑이 더 있나 찾아보세요.
자, 여기에 근처에 포탑이 더 있기 때문에 그 포탑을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포탑들을 설치를 하면은 정말 여기를 수비하기가 쉬워지거든요. 자, 이거 갖고 게. 일단 갖고 가. 와우! 수많은 medikit야. 아주 좋아. 자, 포탑 여기.
어서요. 그것들을 설치하세요.
자, 있어요.
사방에 콤바인이 널렸어요.
사방에 combine들이 널렸대요. 자, 이거는 이제 어디다 설치해 주시면 되느냐? 여기다 하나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하나. 자, 요거 여기다 두 개, 여기다 두 개 설치해줘요. 두 개. 자, 그리고 여기 지금 두 개가 더 있잖아요, 센트리 타워가. 자, 두 개를 설치해.
잠깐만. 잠깐만, 아직 나 다 설치 안 했어. 설치 안 했다고. 됐어. 자, 그리고 마지막 하나 설치. 좋았어. 마지막 하나는 여기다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아니야, 이건 그냥 들고 다녀도 돼요. 됐어. 자, 이제 적들이 나타납니다. 엄청나 많이 나와요. 여기서 진짜 거의 뭐 디펜스를 엄청, 엄청나게 해야 돼. 좋지가 않아요. 자, 지금 방금 전에 이제 이쪽으로 오겠다고 했죠? 오케이. 자, 가자. 두들겨 패. 자, 이거 하나는 뒤로. 뒤로 쏴줘요. 하나는 뒤. 그리고 하나는, 한 구역은 제가 막습니다. 한 구역은 제가 막고, 한 구역은 쟤들이 막게 냅둬요. 잠깐만. 이거, 이거 밸런스 다시 잡아야겠는데. 뒤에가 더 많은데. 왜 저쪽이 더 많은 거야? 왜 저쪽이 더 많은 거지? 됐어. 좋아. 왜 뒤쪽이 더 많은지 모르겠는데요? 왜 뒤쪽에서 더 많이 나오지? 원래 이쪽 방에서 더 많이 나오거든요? 뭐야? 왜 갑자기 저기서 더 많이 나와? 자, 이거 먹고. 자, 됐어요. 야, 여기는 군데군데 이렇게 아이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걸 사용해 주신다면은 정말 무리 없이 깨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워. 하나 여기다 놔. 됐어. 자, 어디 넘어지는 소리 났죠? 넘어지는 소리 날 때마다 가서 이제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워주시면 돼요. 자, 이 센트리 타워가 정말 좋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그냥 숨어 있기만 해도 돼요. 야, 니가 뭔데 그걸 다 쓰러뜨려, 이 자식아. 어이씨, 마음에 안 들어. 일로와, 임마. 세워. 다시. 이렇게 세워. 세워. 됐어. 자, 이거 터트려주고 넘어와요. 아니, 저거 왜 끌고 왔어? 하나 더 나오는데. 좋아. 아직까지는 아주 여유가 있습니다. 플레이가 지금. 좋았어. heal pack도 많아요. 여기 엄청 많습니다. Heal pack. 잠깐만. 일로와. 던져. 어, 어딨어? 나의 타워. 타워 있어. 됐어. 얘 뒤에서 쐈는데 어떤 놈이? 어떤 놈이야? 나를 뒤에서 쐈어. 자, 여기 두 개. 자, 지금 위치 하나 바꿔주도록 하죠. 자, 여기다 두 개. 아니, 이 자식들. 자, 이거 하나 들어. 들어. 여기가 저기 더 많아. 여기다 하나 놔줘. 좋아. 계속 와도 돼. 내가 이겨, 임마. 이 타워들이 얼마나 좋은데, 어? 이 타워들을 무시하지 마. 던져. 됐어. 빠밤 빠밤 빰빰 빰. 짠 짜잔 짠 짠 짠 짠.
일로와, 임마. 어디 내 타워를 지금 건드려. 죽어, 임마. 어디 오냐? 여기구만. 던져. 됐어. 총알 먹어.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쉬워요. 이거. 자, 저 포탑 두 개를 들고 온 덕분에 정말 쉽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죠. 어, 뭐야. 뭐 하나 더 날라오는 소리가 들렸는데 잘못 들었나? 날라오네. 잡았어. 자, 오케이. 자, 따라단딴딴 따라단딴딴. 넘어지는 데 지금 없죠?
여기에서 전투를 다시 합류할게요.
자, 지금 넘어지는 데가 없어요. 자, 이거 땡겨서 위치 수정해 줍시다. 이쪽으로. 여기다. 됐어. 자, 위치 수정 좀 해주고. 지금 얘가 충분히 딜을 못 넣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저렇게 위치 수정을 계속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넘어지면 수정하고, 넘어지면 수정하고, 계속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어, 뭐야. 돌려. 저기가 더 많다. 됐어. 됐나? 끝났나? 끝났나?
박사님?
오케이. 됐어. 끝났어. 자, 끝났는데, 자, 이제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오래 걸려서 미안해요.
오케이.
제가 함께 싸웠더라면 좋았을 텐데요.
그래, 좋았지.
아무튼 다신 박사님을 떠나지 않을게요.
알겠어.
이제 모스맨 박사님을 찾아봐요.
자, 이제 모스맨을 찾으러 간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연루 파트 세 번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